송지 언니의 어쩌다 체코.
아니, 인트로 아니라고. <laughs> 오늘은 하늘이 참 예쁘다. <laughs> 아, 롱패딩.
귀여운 따스하네.
추워요. 롱패딩. 그러면 카롤리나 바로 오라고 한다?
만 팔.
오, 진짜 같아.
언니 찍어줄까? 들어가 봐.
오케이. 마신 거 안 사주면 가자.
And here's wow.
에꾸이.
아, 셀카 해보자. 저거는 기회가 없었어가지고.
도리댕.
Prosím,
에꾸이.
Prosím,
도리댕.
Oh yes. Křupavé mandle a lahodná hořká čokoláda se špetkou mořské soli. Mm. Počkat, to snad.
이 번이잖아. 저건 트럭이잖아. 아무것도 안 와. 지윤아, 눈 뜨고 다녀. 진짜 사람 빡치게. 어, 진심으로 쌍욕할 뻔했다. 이게 도라이 아니야? 트램이랑 달리기 하는 애가 어딨어, 미친. 어.
그거 보고 와서 인종차별 당해서 더 무서운 송지. <laughs> 무서운 스토로니.
건너 건너.
무단횡단하는 스토로니. 다음부터 절대 밤 해지면 밖에 안 나오겠다는 다짐 중.
까만치.